안녕하세요. 베짱이지망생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사를 했습니다. 이사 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영상을 남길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이 유튜브 프리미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웬만하면은 제가 구독하거나 좋아하는 유튜버들의 광고를 다 봐왔어요. 이 사람의 고생에 대한 대가를 이렇게 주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계속 이제 그 유튜버들의 광고를 다 봐왔었거든요. 물론 이제 너무 급하거나 너무 궁금하거나 할 땐 스킵한 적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을 2주 정도 써봤어요. 일단은 이게 하자마자 바로 결제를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도 바로 결제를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한 달은 무료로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달을 무료로 쓰는 걸로 하고 있어서 한 2주 정도 써봤는데, 일단은 첫 번째 장점이 광고가 전혀 붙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영상을 보든지 어떤 거를 하든지 광고 없이 볼 수 있어요. 사실은 예전에 유튜브 광고 보면서 이렇게 광고를 끝까지 봐줄 때야 잘 몰랐는데, 한 번 없어지고 나니까 이거를 다시 광고가 있는 삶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답답해요. 이게 상상이 안 가요. 그때 지금은 누르면 바로 보이고 누르면 바로 보이고 누르면 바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는 또 광고를 어떻게 보냐라는 생각이 일단 제일 먼저 듭니다. 사람이 진짜 이게 몸이 편해지니까 그 전 생활을 잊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광고가 좀 이상한 거 있지 않아요? 예전에는 유튜브 광고가 그냥 다 가로로 길어서 내가 유튜브 휴대폰으로 보면서 유튜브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화면 크게 하게 하면은 그냥 바로 가로로 이렇게 넘어갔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긴 광고도 생기고 세로 광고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내가 전체 화면을 보려면은 눌러야 되는 버튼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건 제가 옆에다가 이 캡처본을 넣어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clears throat> 불편하잖아요. 이런 것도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고 나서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백그라운드에서도 실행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유튜브를 휴대폰으로 보다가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네이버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유튜브 동영상이 끊기죠. 일단 일시정지가 되거나 그렇게 되고, 저는 카톡이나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뭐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을 하고 나서부터는 제가 갑자기 온 카톡에 답장을 하던 아니면 네이버에 갑자기 뭐가 검색하고 싶어서 검색을 하던 바로 홈 버튼을 누르거나 어떻게 하더라도 계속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이냐면, 사실은 내가 어떤 걸 보고 있는데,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이게 자꾸 끊기면은 사실 재미도 별로 없어질 거고 좀 불편한 게 많잖아요. 근데 내가 카톡 답장을 하면서도 그 영상을 그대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영상들 중에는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굳이 이거를 보고 있지 않아도 소리만 들어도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켜놓고 영상을 켜놓고 카톡이나 네이버나 다른 것들, 웹툰을 본다던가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아주 큰 두 번째 장점이더라고요. 사실은 유튜브 프리미엄이 다른 어떤 장점들도 많을 거예요. 제가 아직 모르고 제가 아직 사용해보지 않은 장점들이 많이 있겠죠. 근데 일단 제일 많이 쓰는 두 가지 장점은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로 동영상에 광고가 전혀 붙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 다른 어플을 실행하면서도 동영상을 계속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7,900원을 30일로 나누면 한 달에 263원 정도가 나와요. 한 달에 260원을 주고 나는 영상을 아주 편하게, 아주 불편함 없이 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하루에 유튜브에 투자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하루에 기본적으로 1시간에서 2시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을 유튜브를 보는 것에 할애한다면 저는 유튜브 프리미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기능으로 유튜브 뮤직도 있고 다른 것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아직 안 써봤습니다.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이 두 가지의 그 장점만으로도 이걸 쓰는 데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프리미엄으로 무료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해보고 괜찮다, 내가 하루에 263원을 투자하고서도 괜찮은 값어치인 것 같다 하시면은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 유튜브에 돈 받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써보니까 이거를 끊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 영상은 이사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